네, 안녕하세요. 엔시티 드림의 지성입니다. 네, 제가 평소에 춤을 출 때 팔이 가끔 뻐근한데요. 오늘은 그 뻐근함을 풀어줄 스트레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첫 번째로 알아볼 스트레칭은요. 팔을 앞쪽으로 쭉 뻗어주시고요. 손가락 방향을 아래로 돌려주시고 반대쪽 손으로 당겨주세요. 이렇게 시원하게. 어때요? 시원하신가요? 마치 스파이더맨 포즈로 당겨주세요. 네, 두 번째로 배워볼 스트레칭은요. 제가 이 스트레칭을 정말 오래전부터 했어요. 연습생 때부터 이 스트레칭을 정말 즐겨 했는데, 일단은 팔을 이렇게 쭉 뻗어주시고요. 반대쪽 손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 엄청 자극이 올 건데요. 반대쪽 이렇게 또 이렇게 마무리하면 됩니다. 여러분도 첫 번째, 두 번째 스트레칭을 하시면 꿀잠을 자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마취총을 쏴드릴 테니까 여러분 모두 꿀잠 자세요.